내 이름은 아사히. 비매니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 학년. 아싸인지 인싸인지 구분하자면 아싸다. 그냥 아싸 그 자체다. 누군가한테 주목받는 것보다 교실 구석에서 책을 읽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다. 야, 아사히! 오늘도 책 읽고 있냐? 진짜 같긴. 친구랑 얘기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나 봐.
아사히한테 친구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맞아. 이런 음침한 애 같은 공간에 있는 것도 싫은걸?
나 얘가 말하는 거 들은 적도 없어. 말은 할 줄 아나? 나, 나한테 신경 쓰지 마. 뭐야, 너 지금 개기냐? 개, 개긴다니. 방금 개겼잖아. 뭐야, 너 왜 나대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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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댄 적 없어. 난, 난 그냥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던 건데. 근데 너희들이 그 매일매일 건드니까. 야, 평소엔 닥치고 있다가 오늘은 갑자기 왜 그러냐?
아사히 주제에 나대기는 진짜 짜증나네.
야, 그냥 때려. 때려! 쟤들이 저렇게 말해도 난 관대하니까 이번엔 이걸로 용서해줄게. 어, 잠깐, 그거 내가 겨우 찾아낸 초판 한정본. 왜? 불만 있냐? 어, 없습니다. 그림자에 숨어서 살아가고 싶었는데 어째서인지 반의 문제야 다이스키한테 찍혀버렸다. 모처럼 찾은 초판 한정본인데 역시 학교에서 소중한 책을 읽는 게 아니었어. 어디 갔지? 아, 거짓말! 이거 이제 못 읽겠네. 그래도 이제 책을 던져버렸으니까 만족했겠지. 드디어 조용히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며 교실로 돌아가자 애들이 내 자리 주변에 서서 희죽거리고 있었다. 뭐야, 왜 아직도 있는 거지? 안 좋은 예감은 들었지만 이대로 도망가는 것도 그렇고 일단 자리로 가보니 <laughs> 걸렸구만. 이런 건 초등학생도 안 걸리거든.
진짜 웃기다.
나 진짜 웃기지 마 라고 생각하면서 일어서려고 한 순간 어? 강한 충격 때문인지 일어설 수가 없었다. 힘이 안 들어가.
웃긴다. 못 일어나는 거야?
방금 태어난 사슴이냐? 일어나면서 막 다리 부들부들거리고. <laughs> 아, 진짜 싫다. 방과 후. 아파. 오늘은 정말 힘든 하루였다. 책은 다 젖었지. 애들 장난에 허리도 아프고. 어라! 아사히! 아, 그 모로보시님의 친구분이신 케이타야! 완전 오랜만이다. 여전히 건강하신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당연하지! 나한테서 건강을 빼면 아무것도 안 남는걸? 근데 허리는 왜 그래? 엄청 아파 보이는데? 아, 사실은 의자에 앉으려고 했는데 반 친구들이 의자를 빼버려서.
뭐라고? 그건 너무하잖아. 장난도 선이란 게 있는 건데. 맞다! 이런 때는 온천요법이 제일이지. 온천요법... 응! 온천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요통, 어깨결림, 스트레스, 수족냉증 다 괜찮아진다고. 확실히 좋겠네요. 모로보시가 자주 가는 아사히 온천 리조트가 근처에 있어. 한번 가보면 싹 나을걸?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나는 케이타 씨가 추천해준 온천여관에 가게 되었다. 케이타 씨를 만날 때마다 기운을 얻는단 말이지. 오랜만에 온천이라도 갈까? 아사히 온천여관이라.
어서 오세요.
아, 숙박 한 명이요.
알겠습니다. 안내해드릴게요. 여기가 저희가 자랑하는 천연 온천입니다. 피로회복, 스트레스 해소, 뭉친 근육, 외상 같은 것들을 낫게 하는 효능이 있어요.
오, 외상에도 효과가 있구나. 그럼 지금 바로 온천에 들어갔다 올게요. 유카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직원분에게 안내받은 천연 온천에 들어가려고 남탕을 찾아보는데 고, 공사 중? 남탕이 공사 중이라니 이게 뭐야? 그런데 잘 보니까 여탕도 공사 중이라고 적혀 있는데 진짜 무슨 생각이야. 믿기 힘들지만 남탕도 여탕도 개조 공사 중이었다. 온천에 들어가려고 온 건데 온천이 열려있지 않다니. 이렇게 한숨을 쉬면서 걷고 있는데 혼탕. 남탕과 여탕에서 좀 떨어진 곳에 혼탕이 있었다. 아니 아니 혼욕은 좀... 그래도 지금 시간이라면 아무도 없으려나. 허리도 아프고 혼탕에 거부감은 있었지만 요통도 치료하고 싶었고. 가보자! 며 기합을 열고 문을 열자. 다행이다. 아무도 없잖아. 누가 들어오기 전에 빨리 들어갔다 나오자. 약간 급하게 몸을 씻고 온천에 들어가자. 아, 역시 온천은 좋구나. 기분 탓인가 허리 통증도 좀 괜찮아진 것 같고. 말도 안 돼. 사람이 있었어? 근데 되게 미인이네. 뭔가 엄청 나쁜 짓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여긴 혼욕 온천. 이상하게 의식하지 말고 평정심을 갖자.
어, 뭐야? 남자가 들어왔는데? 아, 싫어. 왜 여기에 남자가 들어오는 거야?
네? 아, 그, 그, 그치만 여긴 혼욕 온천...
아무리 혼욕 온천이라고 해도 상식적으로 남자는 들어오지 말라고. 맞아. 못생긴 걸 보면 여자 몸이라도 보고 싶어서 들어왔나 보네. 혼욕 온천에 들어와도 되는 건 미남 정도라고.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기나 하고 기분 나쁘게.
이, 이상한 눈으로 안 봤어요.
우와, 얼굴 빨개졌잖아. 역시 우리들을 그런 눈으로 본 거 아니야? 기분 나빠. 빨리 나가줄래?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나가라고!
나가라고!
온천 여관에 와서까지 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 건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귀찮기도 하고 그냥 나갈까?
도, 도련님, 잘 지내셨나요?
어, 키무라 씨.
아유, 큰일이야. 도련님이 와 계시잖아. 빨리 다들 불러와. 네. 응? 무슨 일이지? 글쎄, 잘 모르겠는데. 도련님, 다시 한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접수 담당자가 신입이라 도련님을 알지 못하여 실례했습니다. 도련님이 오셨다는 걸 알았다면 다른 고객들은 내보냈을 터인데.
아니야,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
도련님?
아, 여주인님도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입니다. 여전히 건강하신 것 같아 다행입니다.
어? 뭐야? 설마 유명인인가?
도련님은 아주 예전부터 대대로 이어진 온천여관 아케보노관의 후계자세요. 이 아사히 온천 리조트도 아케보노관 그룹 기업으로 도련님의 이름인 아사히를 받았지요. 진짜?
정말? 그럼 설마 부자?
대대로 이어진 온천관의 아들이니까 당연하지.
게다가 그룹 회사도 갖고 있을 정도니까. 아사히님, 같이 노실래요?
마사지도 해드릴게요.
미녀 네 명이서 전신 마사지를 해드릴 테니까요.
분명 아사히님도 만족하실 거예요.
됐어요.
그 온화한 아사히님이 화를? 설마 아사히님한테 무례한 행동을? 아, <laughs> 서, 설마요. 맞아요. 지금 당장 저분들을 쫓아내세요. 아사히님에게 무례를 저지르는 자는 저희에 대한 모욕입니다. 두 번 다시 저희 시설을 이용하지 말아주세요. 네. 모처럼 와주셨는데 민폐를 끼쳐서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은 다른 손님들은 다 내보내고 아사히님만을 모시겠습니다. 천천히 머무르다 가시길.
아, 고마워요. 아, 역시 온천 전체를 빌리는 건 기분 좋네. 처음부터 오기 전에 말이라도 할걸. 그런 후회를 하며 온천을 만끽했다. 다음 날.
있잖아, 아사히! 언니들한테 들었는데 아사히가 엄청 유명한 여관의 아들이라며?
내가 아는 그 유명한 아케보노야의 아들이라니.
멋있다. 있잖아, 여관 일은 주로 뭘 하는 거야?
설마 어제 그 사람들의 동생이 반에 있을 줄이야. 부모님이 사람들한테 일 이야기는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온천 여관의 아들이라면 매일 밤마다 온천에 들어가는 거야?
뭐 들켰으니까 어쩔 수 없나? 어, 사실은 그렇게 자주는 안 들어가. 놀림받는 건 말고 반 친구들에게 둘러싸이는 건 겪어본 적 없는 일이었다. 젠장, 아파 죽겠네.
왠진 모르겠지만 다이스케는 붕대투성이인 채로 교실로 들어왔다. 쟨 어쩌다 저런 거야? 진짜 아파 죽겠네. 뭘 그렇게 화를 내냐? 자전거 타면서 폰이나 하니까 그렇지. 야, 너 속도도 안 줄이고 그냥 벽에 들이받더라. <laughs> 그거 진짜 웃겼다. 시비 털지 말라고. 야, 아사히, 너 온천여관 아들이라면서 상처 치료하는데 좋은 온천 어딘지 당장 말해. 다이스케, 왜 그렇게 사람을 깔보냐?
맞아, 맞아.
머리 숙여서 정중히 부탁해. 치, 부탁한다. 좋은 온천 좀 알려줘. 상처에 잘 듣는 온천이라면 우리 온천도 있는데 가장 효과 있는 건 이 전기 온천이야. 그래, 고맙다. 참고로 그거 효과는 엄청 좋지만 되게 아프... 으따가! 뭐야, 상처가 따끔거리잖아! 뭐, 멈출래? 에? 웃기지 마. 내가 그렇게 연약해 보이냐? 그, 그런 의미가 아닌데. 진짜 아프잖아! 이런 걸 어떻게 견뎌! <laughs> 하지만 멋대로 나가면 상처가 빨리 안 나을 텐데. 으, 젠장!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